오늘 화 있을진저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마태복음 5장의 팔복 가운데 일곱 번째 복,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라고 하는 말씀. 마태가 지금 일곱 번째 화에 관한 말씀을 이렇게 다루면서 팔복의 일곱 번째 복과 이렇게 연동되어져 있는 건데, 예수님께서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시면서 사용하셨던 말씀이 회칠한 무덤과 같다. 무덤은 이렇게 회를 칠해서 아름답게 포장을 합니다. 무덤을 이렇게 에다 회를 안 칠하면 무덤이 이렇게 진짜 무덤 됩니다. 그러니까 이 무덤을 속에는 막 죽은 시신들이 있어서 온갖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지만은 겉에서 이렇게 볼 때는 이렇게 아름답게, 오늘날도 군대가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군대 생활할 때는 회칠한 무덤같이 덮는 걸 잘했습니다. 그래서 군대에서 이렇게 보면 다 이렇게 마무리 해놓고 나면 아주 그럴듯해요. 근데 속은 문제가 있습니다. 제가 전방에 진지공사 많이 했는데, 이 진지라고 하는 거가 웬만한 폭탄이 두들겨 가지고 안 부서지게 설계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 안에다 철근을 얼마나 많이 집어넣고 세멘트를 얼마나 이렇게 붓는지, 그러니까 철근을 얼마만큼 넣고 세멘트를 얼마만큼 부으라고 하는 그 내용이 있어요. 근데 갖다 주는 철근이 모자라. 그 철근 가지고는 빵카 예를 들면 2개 짓는, 10개 짓는다 그래야 되는데, 철근은 한 8개 정도밖에 지을 수 없는 철근이 온 겁니다. 어디로 2개가 사라진 거예요. 그래도 8개 지을, 10개 지어야 될 철근을 준 게 아니라 8개 짓는 철근을 줬는데 10개를 지으라는 겁니다. 그러면 빼고 줘야 되지 않겠어요? 제가 웃으면서 한 얘기를, 전방에는 빵카 속에 들어가면 포탄 맞으면 다 죽는다. 그게 표적이거든요. 그 빵카는. 근데 빵카를 부실하게 만들어 놨으니까 겉으로 볼 때는요 멀쩡해. 근데 그건 포탄을 못 견딥니다. 맞으면 그 안에서 그냥 죽는 거예요.
이 무덤도 지금 비슷한 겁니다. 겉으로는 포장을 그럴듯하게 지금 해놔서 그 외관상 볼 때는 아무런 그 안에서 뭐 시신이 썩고 있고 뼈들이 가득하고 뭐 온갖 더러운 것들이 있다고 하는 게 전혀 안 보이는. 그래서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그러면서 그 회칠한 무덤 같다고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이렇게 책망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해야 되냐? 그 화평하게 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화평하게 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는 겁니다. 잊어버리지 않길 주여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화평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죄로 인하여 갈라졌는데 그 죄로 인하여 갈라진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하시려고 화목제물이 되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하셨다. 사람은 그래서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화목하게 하는 사람, 또 하나는 불화하게 만드는 사람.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살면서 여러분 주변을 잘 보면 어떤 사람은 들어가기만 하면 화목하게 해. 근데 어떤 사람은 들어가기만 하면 시끄럽게 해. 나는 그 들어가기만 하면 화목하게 하는 사람인가? 나는 들어가기만 하면 시끄럽게 하는 사람인가? 이거를 우리가 구별해 봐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면서 떠오른 말씀이 하나 있는데, 그 떠오른 말씀이 뭐냐면 시편 2편입니다. 시편 1편을 보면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이라. 그런 말씀이 나와요. 한번 찾아볼까요? 시편 2편. 시편 2편에 보면 그 7절부터 9절까지 한번 읽어봐요. 다 같이 시작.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린 같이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그래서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 그래서 그 화목하게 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이라 말씀까지만 기억하시면 안 돼요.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예수님께서 해산의 수고를 하신 같이 우리를 이렇게 낳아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셨다는 겁니다. 그 밑에 있는 말씀이 아주 의미심장해요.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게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라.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린 같이 깨뜨림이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고 하는 것은 참 우리에게 영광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오늘 화평케 하는 자는 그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 너는 내 아들이라. 여러분 어느 곳에 들어가든지 화평하게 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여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것도 기도하셔야 될 제목이에요. 이런 걸 잘 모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자기가 어떤 공동체나 어디 들어가면 막 시끄럽게 만드는 거를 자기만 몰라요. 근데 옆에서 이렇게 보는 사람이 있으면 다 보입니다. 그러니까 모임을 시끄럽게 하는지 모임을 이렇게 화평하게 만드는지, 예? 그걸 알면은 뭐 그렇게 하겠어요? 알고 그렇게 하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다 모르고 하는 겁니다. 모르고. 근데 이 모른다고 하는 게, 그러니까 이제 왜 모를까? 남들은 다 아는데. 남들은 다 화목하게 해야 된다는 걸 아는데 왜 자기만 그 화목하게 하는 일을 못할까? 기도를 하셔야 돼요. 기도를. 그냥 그게 되는 게 아닙니다. 나는 어느 곳에 가든지 막 그 화평하게 하는 사람이 그 되겠다고 하는 마음은 다 누구나 있어요. 근데 그게 안 되는 겁니다. 들어가기만 하면 시끄럽게 만들어. 의장 그러고 막 어떤 모임들 가면 그런 분 있잖아요. 의장 그러고 막 굉장히 막 정의의 사도 같아. 막 의장, 남들은 가만히 있는데 막 온 그냥 그 회의 그 공동체를 막 시끄럽게 만듭니다. 뭐 많이도 아니에요. 뭐 꼭 한두 명이 꼭 그렇습니다. 막 회의 내내 막 의장 의장 불러가면서 막.
남들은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는 사람들은 바본가? 아니, 가만히 있는 사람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시끄럽게 안 하는 거지. 예. 뭐 가만히 있는 사람들은 뭐 생각이 없어서 가만히 있습니까? 예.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게 화목하게 하는 사람이 되라는 겁니다. 화목하게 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잖아요. 예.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나님께서 일컬으신다는데 시편 2장 7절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들이라고 부르는 사람을 낳기 위해서 수고하셨다는 거잖아요. 예수님을 통해서. 그리고 아들이 되면 너는 내게 구하라 그러잖아요. 너는 내게 구하라. 내가 이 빵을 내 소유를 막 주신다고. 또 내가 철장 권세를 가지고 그 질그릇을 부순같이 하나님의 능력을 주신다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화평케 하는 사람이 얻을 축복이에요. 여러분, 화평케 하는 사람이 되기를 기도하시고 화평케 하는 사람이 되시고, 그러면 그 화평케 하는 사람에게 붙여진 이름, 너는 내 아들이라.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게 된다. 그래서 오늘 그 화평케 하는 사람은 어느 곳에 들어가든지 이렇게 화목하게. 화평케 하는 사람은 갈라치기를 하지 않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 갈라치기 하는 거는 이거 마귀가 하는 일이지 하나님이 그 아들이 해야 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 갈라치기 하는 사람들의 그 의도가 뭘까? 하나님이 갈라치기 하는 거를 성경에서 좋게 생각하실까? <laughs> 아닌 겁니다. 갈라치기 하는 방법은 마귀가 쓰는 방법이지 하나님이 쓰는 방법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갈라치기 안 합니다. 물과 기름 같은 이건 도저히 하나가 되게 할 수 없는 것도 우리 주님은 하나가 되게 만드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지, 우리 하나님이 뭘 이렇게 뭐 물은 물이고 기름은 기름이지 뭐 물과 기름이 어떻게 하나가 돼? 갈라치기 오케이. 물은 물이고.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물과 기름같이 하나가 되게 하기 어려운 것도 우리가 하나가 되게 하는 게 그게 화평케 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원수가 됐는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원수가 되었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짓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원수된 것 같이 이게 하나가 되기 어려운 상태가 됐다는 얘기를 성경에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되었는데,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가지고 우리를 이렇게 불러주신 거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이렇게 됐는데 뭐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내놓을 만한 게 뭐 있어가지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셨다고 자꾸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가 내놓을 것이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없는데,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만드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고 사이가 좋아졌는지를 생각하면 고개를 들 수가 없는 겁니다. 늘 하나님 앞에 죄송스럽고 감사하고 감격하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그런 거를 잊어버리고, 그래서 우리가 늘 하는 말 가운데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된다고 그러는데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답지가 않습니다. 빛도 없고 소금도 없고 이게 뭐 그리스도인인지 뭐 불신자인지 뭐 구별이 안 됩니다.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우리가 살 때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그렇게 해야 하는데 뭐 소금이 맛도 없고 뭐 빛이 뭐 빛도 없고 뭐 그러니까 불신자들에게 우리가 밟힘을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겉에서는 다 웃으면서 뭐 당신과 나는 한편입니다. 그러지만 뒤로 돌아와서 아이고 예수 믿는다는 게 뭐 그렇다고 딱 돌아서면 다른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청년들 이렇게 지도할 때 청년 가운데 사업하는 청년이 하나 있었는데 사업상 술을 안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술은 또 이렇게 인심이 좋아. 그래갖고 아유 내가 예수 믿으면서 술 끊었다고 그러니까 아유 먹으라고 막 끝까지 거절하고 딱 돌아서 나오는데 뒤에서 들리는 말, 진짜 예수 믿나 봐 이제 진짜 됐나 봐 그러면서 뒤통수에서 들린 얘기. 오늘 우리는 그 세상과 이게 속에서 이렇게 화평하게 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위해 축원합니다. 그래서 가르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 되게 하는 사람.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걸 하기 위해서는 이간질을 또 하면 안 됩니다. 이간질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기선 이 말하고 저기선 이 말하고. 그래서 그 이간질을 하게 되면 둘이 하나가 될 수가 없어요. 마귀는 뭘 좋아하냐? 이간질을 좋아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 마귀가 하는 말을 들으면 그게 다 맞는 말 같아요. 예? 참 이간질이라고 하는 걸 저는 이렇게 당해봤는데, 야, 참 제 앞에 와서는요 천사같이 얘기를 해. 근데 또 다른 분 만나면 아, 목사님이 나쁘다고 얘기를 해. 아, 그러니까 참 이게 그 얘기를 다 들으니까 참 어떻게 이걸 수습해야 될지 모르겠고, 내 앞에 와서는 천사같이, 남이 같아는 막 목사님은 막 이런 사람이라고 내가 하지도 않은 말을 막 했다고 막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대 막 그러고 가서 얘기를 했다는 말이 나한테 들려. 내가 그런 말 안 했는데 안 했다고 가서 말할 수도 없고, 야, 참 그 이간질을 하고 있는데 그 수습하기가 진짜 어렵더라고. 안 했다고 그러면 더 한 거로 또 믿으니까 안 했다고 그러기도. 제가 그런 말 안 했습니다. 제가 그런 말을 왜 합니까? 해도 여기서는 이 말, 저기서는 저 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은 하나가 된 사람이 둘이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둘을 하나로 만드는 사람이 돼야지 하나가 된 거를 둘로 만들면 안 돼요. 그게 화평하게 하지 못하는 사람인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가 된 거를 둘로 만드는, 나눠놓는 사람. 어떻게 하냐? 이간질을 통해서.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렇게 예수님께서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그러면서 한마디로 사람들에게 옳게 보이는데 속에는 화평하게 하는 그런 일을 하지 못하고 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그 화 있을진저 그러면서 우리 책망받았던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화평하게 하는 사람, 피스메이커 되시기를 주여 축원합니다. 네, 오늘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사람은 어느 곳에 있든지 둘로 하나가 되게 하고 이간질하지 아니하고 사이좋게 하고 또 하나 되게 만드는 일에 우리가 힘쓸 때 하나님 그런 사람을 너는 내 아들이라 그렇게 인정해 주시고 너는 내게 구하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방을 내 소유를 땅끝까지 주신다고 하는 약속도 주시면서 철장 권세, 질그릇같이 부수는 철장 권세를 주셔서 이 땅에서 능히 승리하게 하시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우리가 화평하게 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우리 자신도 모르는 가운데 트러블 메이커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어느 곳에 갔든지 물과 기름 같은 사람들을 하나 되게 하시고 사이좋게 하고 우리가 합쳐지게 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